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청주다육에 나와 있습니다. 청주다육에 나와 있고요. 제가 지금 여기 창, 창들 앞에 서 있는데 요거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조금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고, 일단은 여기 있는 아가들 좀 몇 가지를 좀 여기 있는 아가들 일단은 가격이 제일 싼 아이 먼저 좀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블루드래곤 요거 한 팔 센티미터. 자, 그리고 뭐 흑장미도 요거 외두로 딸딸 묵혀놨어요 지금. 예. 요 아이, 예, 요 아이도, 예, 요렇게 있고요. 요건 한 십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요쪽에는 뭐 웬만한 것 다들 좀 몸값들 하는 아이들이고, 자, 이쪽에서 그나마 조금, 예, 싼 아이 이렇게 두 아이가 있어요. 자, 요것만 빼고, 자, 여기 있는 것들 다 통으로 판매를 할 겁니다. 자, 전부 다 통인데 여기서 이제 이게 가격을 먼저 <laughs> 말씀드릴게요. 자, 총 백육십 개가 넘습니다, 화분이. 자, 총 백육십 개가 넘고요. 자, 여기에 몸값 하는, 자, 주피터며 이런 애들. 자, 나의 이게 먼디 스페셜. 자, 이렇게 사이즈가 지금 이십오 센티미터짜리가 넘는 분이거든요. 예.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분인데 여기에 가득 차 있어요. 자, 철화부터 해가지고 여기는, 자, 요 아이는 마추피추. 아유, 마추피추 대 사이즈는 같은 사이즈입니다. 삼, 저희 삼십 센티미터는 좀 안 되고 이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옆에 또 이렇게 있고, 요 아이는 이름이 뭐였더라? 아이고, 자, 요 아이 봐드릴게요. 아, 요거는 에스피 창이네요, 그냥. 자, 그리고 그 옆에는 엄청난 주피터가 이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담긴, 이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이십사 센티미터. 자, 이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담긴 주피터. 아, 그리고 이게 이십사니까 여기 한 삼십 센티미터 나오겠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아유, 이거 봉황이에요, 봉황. 자, 한스 봉황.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프랭크 슈퍼클론이니 뭐 이런 것들이 즐비하게 있어요. 자, 그리고 요 뒤편에 요 아이는 황진이, 자, 맥라이징, 뭐 판타스틱 요런 거, 블랙 다이아. 자, 이게 종류별로 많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요거는 이제 차츰차츰 보여드릴 건데, 자, 왜 이거를 통으로 팔게 됐냐면 요거 키우시던 분이 갑자기 이제 사정이 생겨가지고 이민을 가게 되셨어요. 근데 요거를 이제 이 청주다육 사장님한테 위탁을 맡겨놓고 가셨는데, 사장님이 이제 그 받은 가격 그대로 해가지고 그냥 요거 낱개가 아닌 이거 전부 다 해서 가져가실 분이 계시면은 그냥 그 가져온 가격이 드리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부득이하게 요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여기 총 해가지고 백육십 가지예요. 백육십 가지. 저 뒤편에 있는 것까지 전부예요. 저, 예. 저쪽 뒤에 있는 저기 있는 것까지 전부고요. 여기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keeping die 두 다이를 가득 채우는, 자, 이 미터에 삼 점 육 미터 요거, 예. 기존에 일 미터에 삼 점 육 미터 두 다이, 예, 두 다이에 가득 차는 양을 이제 요거 삼백만 원에 다 처분을 하실 거예요. 처분을 하시는데 이게 사장님이 위탁받은 금액 그대로 그냥 다 드린대요. 그러니까 달총이가 좀 더 못 깎아주냐 그랬더니 안 된대요. 자, 요거 창을 새로 키워 보실 분이나 매장을 하고 계신데 요게 요거 가져다가, 예, 좀 진열을 해놓고 싶으시다는 분들은 바로 연락을 주세요. 이거 백육십 포트만 백육십 포트예요. 자, 작은 것도 있지만은 여기 지금 요 포트가 십팔 센티미터짜리 십팔 센티미터 포트. 자, 그리고 여기 있는 포트가 십사 센티미터짜리 포트예요. 자, 포트 중에서 십사 센티미터 몇 개 없습니다. 열 개도 없고 나머지는 전부 다, 다 기본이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담겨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것도 불새도 자연군생인데 이렇게 따글따글 묵었고요. 자, 여기에 지금 제팟도 있지, 베라가모도 여기 보세요. 자, 요렇게 큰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여기 뭉크. 자, 뭉크도 이렇게, 자, 엄청 묵었습니다. 자, 그리고 피가르. 자, 여기 피가르도 여러분들 포스 보세요. 자, 아, 저 이거 피가르 보고 이거 너무 탐났는데 낱개로는 안 파신답니다. 자, 이렇게 젤리 스페셜도 있고요. 골드마리아 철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 앞에 쪽에만 해도 몸값 거하게 하는 주피터니 뭐니 이런 분들 다 계십니다. 다 여기 다 있는데, 자, 저 뒤에 있는 거는 이십사 센티미터 포트고요. 요렇게, 자, 요렇게는 이십사 센티미터 포트. 자, 요거는 십팔. 자, 요렇게는 전부 다 열여덟 센티미터. 자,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아이들 이렇게 쭉 있어요. 자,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유, 여기 쿠스맘이라고 요즘에 요거 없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분은 가지고 계셔요. 자, 그래가지고 요분이 급하게 좀 이민을 떠나시면서 요거 총 구입 비용이 거의 한 구백만 원 들었다고 하셨어요, 사장님이. 자, 요거 총 구입 비용이 구백만 원 정도 주고 하셨던 물량인데 여기 있는 거 단 하나도 안 빼고 사장님이 다 드린대요. 여기 있는 거 백육십 포트 다 해가지고 삼백만 원에 그냥 다 넘겨드리신답니다. 요거 사장님이 위탁받은 가격이 정확하게 삼백만 원이에요. 자, 입금해드린 것까지 제가 다 확인을 했으니까, 자, 여러분들 이 제가 달총이가 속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자, 원하시면 그거 입금 내역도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게 파인로즈인가 봐요. 파인로즈 자연군생인데 사이즈가 이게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군생으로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에본인가요? 뭔가요? 예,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름 달총이가 좀 모르는 것도 많이 있어요. 자, 요 아이는 아리랑. 자, 요 아이는 뭔가요? 요나스쿨? 제? 요나스쿨 금. 예. 요나스쿨 금. 자, 요것도 불새. 예, 불새인데 철화하고 같이 묶여있는 요 아이. 예, 여러분들 여기 불새는 아시죠? 자, 요 아이는 또 뭔가요? 자, 기비. 자, 기비. 자, 이름표 다 적혀 있고요. 요 아이는 제가 아까, 아, 우리연느. 아, 우리연느 요거 보세요. 자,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 자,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군생으로. 아, 엄청, 엄청 따글따글 묵혀놨어요. 자, 요게 몸값 하는 아이들 질비하게 있습니다. 질비하게. 자, 이렇게 질비하게 있고요. 자, 여러분들 백육십 포트면 포트 하나당 만 팔천칠백오십 원 꼴이에요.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거 만 팔천, 예? 만 팔천칠백오십 원. 자, 여러분들 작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블루 드래곤. 자, 저거 제일 작은 게 블루 드래곤. 예. 그거 만 팔천칠백오십 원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건 싸잖아요, 여러분들. 예. 자, 블루, 블루 드래곤은 그래요. 한 이만 원 정도 선에 돼 있으니까 고가격이라고 쳐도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것들 십팔 센티미터 이렇게 크게 돼 있는 것들, 요거 아이가 뭔가요? 다크 초콜릿. 자, 다크 초콜릿 사 두짜리가 이렇게 십팔 센티미터에 이렇게, 예, 딸딸 묵혀가지고 있는데 이게 만 팔천칠백오십 원이에요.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자, 저기 있는 삼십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담겨있는 요 아이도 만 팔천칠백오십 원이에요. 자, 여러분들 개당 계산하면 싼데 한 번에 이렇게 다 구입을 하려니까 여러분들 부담이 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요런 기회도 있다는 거를 달총이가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장님한테 아, 이거 영상 내보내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제가 특별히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마리아 변이가 온 아이인데 잎장 두께감 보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포스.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요 아이는 이름표가 있긴 있네요. 자, 아유, 자, 요, 요 아이는 그냥 마리아라고 써 있네요. 자, 그리고 저쪽 편에도 금, 금종자가 좀 몇 가지 좀 있습니다. 자, 요거를 보고, 자, 요거는 에보니 금이네요. 에보니 금. 아유, 사이즈가 요거 말씀드렸죠. 십팔 센티미터 사이즈예요. 자, 여기 에보니 금 지금 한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예요. 이렇게. 야, 그리고 흑장미인데 사이즈 보세요. 요거 십팔 센티미터짜리 포트인데 가득 차가지고 밑에 아가 달고 나오고요. 자, 그리고 요쪽에도 아가 달고 나오고, 요 뒤편에도 이거 보세요. 요 뒤편에도 요렇게 아가를 달고 있습니다. 자, 수형이나 이런 거는 사장님, 요, 요거 주인분께서 엄청나게 신경 써서 고르시고 뭐하고 해서 애지중지 키우셨던 아이들이에요. 자, 갑자기 이민을 가게 되셔가지고 요거를 내놓으시는 거니까 요거 전부 다 해가지고 삼백만 원. 예, 자, 백육십 포트고요. 자, 포트당 만 팔천칠백오십 원입니다. 달총이가 계산해 보니까 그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옆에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챌린저 철화, 뭐 환엽 로시아. 자, 이, 이름 있는 것만. 요게 뭐에 프, 프랭크인가요? 예, 프랭크. 예, 프랭크라고 써 있네요. 자, 그리고 요아는 사과마리아. 어우, 사과마리아가 요게 한, 요게 십팔 센티미터 포트요. 자, 그리고 여기 아가 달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요즘에 사과마리아 이렇게 작은 거 좀 가격대가 한 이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자, 근데 요거 아가도 달고 나오고 요거 한 십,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사이즈인데, 자, 개당 가격으로 따지면 만 팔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자, 로즈가넷 레드가 이두 쌍두로 돼 있고 아가도 달고 나와요. 자, 이거 십팔 센티미터가 넘죠. 자, 그리고 요 옆에 있는 마리아, 마리아 실생이네요. 요 아이는. 아우, 환엽으로 이렇게 뚱뚱하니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자, 그리고 환엽 신나이. 자, 환엽 신나이 자연군생 요거는 이십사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자, 요 옆에 거는 골드, 골드, 골드닥스? 예. 골드닥스라는 아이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원종 에보니. 자, 원종 에보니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십사 센티미터 포트예요. 자, 원종 몰개인 무지금. 예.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루시퍼. 아, 이, 이 이름 좀 하는 애들 좀 있죠. 먼디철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뭔가요? 샤이닝, 샤, 샤이닝 뭐라고 써 있는데 이게 잘 글씨가 좀 지워져 가지고 안 보이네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마리아. 자, 요 아이 마, 마리아고요. 자, 요 아이도 이름표가 없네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 아이는 곰마리아. 아, 하나, 둘, 셋, 삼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요는 파티. 자, 그 뒤에는 프레, 프랭크 엘보, 예, 프랭크 엘보. 자, 뒤에 매직아이 이렇게 군생으로 돼 있고요. 자, 엣지 컷. 야, 요거 사이즈 이십, 이십사 센티미터. 자, 요거는 왁스. 자, 요런 아이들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아유, 참. 여러분들 대충 보셔도 몸값 좀 하는 아이들 있죠. 자, 요 아이들 솔직히 말해서 이거 요, 요런 거 뒤에 있는 거 여러분들한테 오만 원씩 내놔도 여러분들 진짜 싸다고 막 구매를 하실 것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에 주피터가 싸졌다 싸졌다 해도 지금 이십사 센티미터짜리 포트에 저렇게 가득 차 있는데 여러분들 <laughs> 이런 거, 어? 칠, 팔만 원만 해도 여러분들 싸다고 얼른 집어가잖아요. 저거 달총이가 저 사이즈 주피터 싸야 제가, 제가 아무리 싸게 산다고 해도 십이만 원은 줘야 됩니다. 십이만 원에서 좋게 한 십오만 원은 줘야지 구매를 할 수 있는 가격이에요. 자, 그리고 요 녀석은 환엽으로 돼 있는데 이름을 모르시나 봐요. 모르셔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아, 요 아이 느낌 보세요. 이거 싹 오므려 가지고 이게 잎장이 펴진, 하엽지는 부분만 이렇게 잎장이 펴져 있고 나머지는 싹 다 오므렸어요. 이렇게. 아우, 봉황 저리 가라로 그냥 이렇게 싹 다 오므려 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는데 옆모습 이렇게 딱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여러분 여기는 청주다육이에요. 청주다육. 자, 공항, 청주공항 바로 아래쪽에, 아래, 아래쪽으로 얼마 안 떨어, 안 떨어진 곳에 있고요. 자, 다른 곳하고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제가 주소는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슈퍼오션. 자, 이십사 센티미터짜리. 자, 이렇게 돼 있고, 아유, 요나스쿨. 자, 요나스쿨. 자, 그 옆에 있는 분은 어떤 분인가요? 자, 뭉크. 아우, 요 아이 진짜 이쁩니다. 요 아이. 자, 요 아이가 봉황이네요. 요 아이가 봉황. 자, 봉황 자연군생인데, 자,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으로 보이는 아이 둘, 넷, 다섯, 여기 자구 여섯. 예. 저 뒤편에는 좀 안 보이네요, 제가. 자, 사이즈 요거 이십사 센티미터짜리, 예, 포트예요. 근데 넘쳤죠. 자, 이렇게 넘쳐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황진인데 여러분들 보세요. 자, 자구 달고 나오는, 예, 요쪽이고, 자, 반대편에서도 좀 잡아드릴게요. 자, 요쪽에 여기도 보세요. 여기 자구 달고 나오는 거 보세요. 자, 저기 밑에도, 예. 야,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황진이 요것만 해도 가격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거 원래 주인분께서 거의 한 구백만 원 돈 들이셨다는 게, 자, 거짓말은 <laughs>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시세가 떨어졌다고 해도, 예? 반토막이 났다고 해도 사백오십만 원이에요, 이게. 그러면은 여러분들 생각을 해서 이만 오천 원에 싸게 산다고 해도 작은 포트 만 원씩 잡고, 그 다음 포트 만 오천 원 잡고, 그 다음 거 이만 원 잡고, 그 다음 거 삼만 원 잡고, 많이 큰 것들은 뭐 오만 원, 십만 원 잡는다고 치면은 요거 그냥 여러분이 가져다가 일반 분들이 당근마켓에 올려가지고 파셔도 진짜 배 이상 장사는 하실 수 있는, 예, 그 정도 양이에요. 제가 달총이가 이게 저희 매장에 여건만 되면은 다 가져가고 싶어요. <laughs> 다 가지고 가서 소매로 하나하나씩 팔고 싶습니다. 아유. 자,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정확하게 포트는 백육십 포트, 제가 달총이가 정확하게 셌는지 모르겠는데 백육십 몇 개인가 됐는데 백육십육 개인가 칠 개인가 정도 됐을 거예요. 자, 근데 달총이가 나머지는 그냥 빼버리고, 자, 작은 포트가 둘, 넷, 여섯, 여덟, 예, 여덟 포트 있으니까 그거 그냥 뺀 셈 치고 달총이가 백육십 포트만 말씀드렸고요. 자, 나머지 요거 백육십 포트 다 해서 금액이 삼백만 원입니다. 삼백만 원. 자, 여러분들 이제 창, 저 일 미터에 삼 점 육 미터 요거 두 다이 분량에 가득 찹니다. 자, 가득 차는 양이니까 여러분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직접 오셔가지고 일 톤 화물차 딱 끌고 오시면은 그냥 다 싣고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상자에 담아가지고 차 싸면은 일 톤, 일 톤 트럭 하나에 그냥 가득 찰 분량입니다. 자, 여러분들 뭐 어떻게 좀 소개가, 달총이 소개가 좀 마음에 드셨는지 적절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달총이가 보기에는 요거 주인분께서 조금 많이 아쉬워하셨을 거예요. 요게 전부 다 가지고 가실 수 있으면은, 가지고 해외로 가지고 가시려면 흙을 다 털어서 뿌리를 절단을 해서 그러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좀 가슴이 많이 <laughs> 아프셨을 거예요. 근데도 해외로, 예, 가셔가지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요거를 좀 포기를 하신 거니까 여러분들 좀 그거는, 예, 힘을 좀 실어 주셔서 요게 관심이 있으신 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청주다육 오셔가지고 사장님한테 문의를 하시면 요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여기는 키핑장 안에 있기 때문에 외부 손님들은 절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와서 요거를 구매 의사가 있고 좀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청주다육, 자, 청주공항 아래쪽에 있는 청주다육입니다. 자, 거기 오셔가지고 요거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달총이 말이 거짓말이 아닙니다. 자, 이거는 자, 백육십 포트, 포트당 만 팔천칠백오십 원. 예, 계산해 보니까 그렇게 나옵니다. 자, 백육십 포트만 잡았습니다. 정확하게 백육십칠 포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달총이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